자, 수하 천기누설 2주차. 자, 명제야 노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고구마사이다 1번, 8번, 1번부터 7번까지. 네, 1번부터 7번까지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잘구리한 문제들이 많죠. 네, 연습시키기 괜찮은 문제들이고요. 네, 어렵진 않습니다. 자, 우선 1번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맨날 아이들이 이제 질문을 갖다가 많이 하죠. 뭐, 규칙이 이래요. 항상 이래요. 한쪽에는 자연수가 한쪽에는 이제 영문자가 있는데, 뭐 자음, 모음, 홀수, 짝수 이렇게 문제가 좀 바뀌어서 나와요. 홀수가 적혀 있으면 자음이 반드시 적혀 있다가 참이라는 걸 확인을 하기 위해서 확인을 해줘야 되는 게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당연히 홀수이면은 뒷면에 반드시 자음이 적혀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홀수는 확인을 해 보셔야겠죠. 네, 홀수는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것만 골라야 되냐 또 뭘 골라야 되는지를 모르는데, 자 보세요. 짝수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 문제에서. 네, 짝수인 경우에는 자음인지 모음인지 몰라요. 즉 자음이 적혀 있다고 뒤에 홀인지 짝인지 몰라요. 모음이 적혀 있으면 또 반드시 짝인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건 이거의 대우, 모음이면 짝수다 이렇게 확인을 하셔도 되고, 이 상황에서 보시면 어차피 카드는 앞뒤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앞뒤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명을 달리했네요. 안녕. 네. 자, 모음 다음에는 반드시 이제 짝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본명제도 참이고 대우명제도 참인 걸 갖다가 좀 기억을 해주시면 그렇게 푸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 케이스에서 뭐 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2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네 조건 PQRS를 만족해주는 공집합이 아닌 집합에 대해서 조건들이 되게 많죠. 자, PQRS 4개거든요. 4개짜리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 번에 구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4개짜리를 갖다가 구현하는 게 아니라 우선은 3개를 구현해 놓고 마지막에 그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푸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2번은 Q랑 P랑을 뺐을 때 공집합이다. 네, 간단하게 머릿속에 들어오죠. 네, 그냥 뭐 이제 뭔 소리냐면은 이 P 안에 Q가 있다라는 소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Q랑 R이랑 여집합이 R의 여집합이다. 즉 무슨 소리냐면은 이 말도 똑같은 말이에요. 이 드모르간을 써보시면 P 교집, 이게 드모르간 쓰게 되면은 P 여사건 교집합의 R이 R이다. 뭐 요렇게 봐도 사실 무방한 거잖아요. 양변에 똑같이 드모르간을 갖다가 걸었다고 치면 되니까. 자, 그래서 R 빼기 P가 또 R이에요. 그러니까 P라고 하는 녀석이 이번에는 또 어떻게 된다? 자, 저기 뭐지? R하고 P하고의 관계도 또 어떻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죠? R하고 P하고는 연결 관계가 없어야 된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두 가지 조건을 갖다가 먼저 써보면 다음과 같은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P라고 하는 거 안에 자, 누가 있더라는 거냐면은 Q라는 녀석이 현재 이렇게 있었는데 이 R이라고 하는 녀석은 P하고는 쌩까는 관계가 있겠더라. 요렇게 천천히 들어가시면 돼요. 자, 여집합이 나오는 순간 전체 집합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뭐 전체 집합은 제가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자, 여기 마지막 조건이 해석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S 합집합 Q의 여집합의 여집합과 합집합, S 합집합 R의 여집합의 여집합이 공집합인데요. 자, 어떤 부분을 가장 주목을 하셔야 되냐면, 아니 합집합을 시켰는데 공집합이라는 거는 얘도 공집합, 얘도 공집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집합이 공집합이니까 요 부분이 전체 집합 U라는 거고요. 또한 얘도 전체 집합 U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즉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 하면 S와 Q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에요. 그러면 S랑 Q 여집, S는 Q를 품고 있어야 Q 바깥에 있는 부분과 S가 합쳐지면 전체 집합이 되겠죠. 같은 이유로 R도 품고 있어야 되니까 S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Q랑 R을 품고 있어야 되는 거는 확실하다, 이 소리가 되겠습니다. 뭐 그래도 이제 옳은 걸 찾아달라고 하는 거는 어렵지가 않은데요. 자, 첫 번째, Q는 S에 들어가냐? 오케이. 두 번째, S랑 P하고의 관계는 네, 모르죠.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포함관계는 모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R은 not Q에 들어가냐? not Q 부분에 R이 포함이 되어 있다. 맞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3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문제를 좀 많이 내놨죠? 네. 자, 연습을 갖다가 반드시 좀 시켜야 되는 계열이지 않을까 싶어서 일부러 소문제가 조금 많은 거를 갖다가 뽑았습니다. 자, 3번.
두 조건 PQ가 있는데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 아닌 것은이에요. 그럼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 아닌 거니까 화살표 교환으로 가면 이건 안 되는데 요렇게 돼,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진리집합으로 보면은요, 이쪽은 되지만 이쪽은 안 돼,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필요 충분 조건은 빼라고 했으니까요. 참고로 그냥 필요 충분 조건도 필요 조건이면서 충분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말이 없을 때는 필요 조건 충분 조건에서 필요 충분 조건도 골라야 된다는 소리가 되겠고요. 자, 기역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은 XY랑 절대값 XY가 같은 요 조건과 X가 0보다 크고 2고 Y가 0보다 크다. 동시에 만족한다는 거죠. 네. 둘 중에서 뭐로 봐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편한 거대로 보시면 되겠고, 둘 다 양양이면 당연히 성립하겠지만 이거라고 틀린 이유는 하나가 0이면 네, 요 조건을 만족하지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답이 맞죠. 네, 요렇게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기역은 맞겠더라는 소리가 되겠고요. 자, 니은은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0 이하예요. 자, 실수라는 말이 있고요. 실수라는 말이 없으면 이것도 뭐 못 풀고요. 그래서 실수라는 말이 있는 상태에서 실수의 제곱의 합이 0보다 이하라는 건 0밖에 안 되니까 둘 다 0, 0밖에 안 된다는 소리가 되겠고요. 얘는 곱이 0이다 라는 거죠. 어느 하나만 0이면 된다는 겁니다. 뭐 포함관계로 보면 둘 다 0, 0이면은 무조건 성립하니까 네, 이쪽은 되고 이쪽은 안 된다. 뭐 포함관계로 보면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네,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디귿은 절대값이 있는 계열을 반드시 좀 연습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나왔네요. 네. 요 녀석하고 요 녀석 조건이고 xy가 0보다 이상입니다. 자, 이게 무슨 조건이냐 하는 거죠. 네. 자, xy는 실수라고 되어 있고요. 양수 혹은 0이기 때문에 요 놈을 제곱을 해서 비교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양변을 제곱을 해주면 절대값 제곱은 그냥 제곱이랑 같고, 얘 제곱해봐야 다시 x제곱 y제곱의 2배의 절대값 xy가 될 거고, 얘 제곱하면 그냥 x 빼기 y의 제곱을 전개한 거랑 같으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두 개가 같다라고 돼 있죠? 네. xy의 곱이 0 이상이다 조건입니다. 네, 필충 조건이죠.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지금 하나만 되는 거 골라야 되니까 틀렸고요. 자, 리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면 되겠죠? 자, 리을 자, 리을 같은 경우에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0보다 크다인데 그 다음에 xy가 0보다 작다 이거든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어느 하나라도 0이 되는 게 있으면 안 돼요. 둘 다 0이 돼버리면 안 돼요. 그거 말고는 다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양음 이런 것들도 되고요. 네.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택의 폭이 좀 더 많을 것 같은데 뭐 직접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뭐 이게 바로 보셔도 되고요. 대우로 좀 보셔도 되거든요. 대우로 보셔도 돼요. 0보다 작은 거는 0, 0이고 얘는 0보다 이상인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럼 얘는 이제 대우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0보다 이하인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xy가 0보다 이상인 거예요. 사실상 이 조건은요, xy가 모두 0이라는 조건이죠. 대우를 쓰면은. 그러면 <clears throat> 요거는 맞겠지만 얘는 틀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실제로는 대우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원문제에서는 어떻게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아, 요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셔도 되겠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리을은 그래서 만족한다라는 거고요. 자, 미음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되는 거죠? 미음이 x 빼기 y의 절대값 x 플러스 y 이 조건과 그냥 묶어버릴게요. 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얘가 0이다 라는 조건이에요. 참고로 얘도 같은 이유로 양변을 양수니까 혹은 0이니까 제곱을 해보시면 확인이 되는 게 어느 한쪽이 0이면 돼가 나올 거거든요. 자, xy의 곱이 0이면 돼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근데 얘는 xy가 곱이 0도 되는 것도 있지만 x랑 y가 같아도 됩니다. 뭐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지금 틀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필요충분 조건, 명제의 참거짓 이런 것들을 갖다가 판단하는 방법은 진리집합으로 보게 되면 푸는 방법이 다 비슷비슷해요. 자, 그래서 비읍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읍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인수분해를 갖다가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서 0보다 큰 거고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동시에 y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거이면 당연히 만족하겠죠. 네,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성립한다는 보장이 없겠죠. 자, 그래서 역시 이렇게 화살표 되는 거니까 맞다라는 겁니다. 뭐 되는 문제 되는 거는 기역, 리을, 비읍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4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과학자가 어떤 실험을 반복을 해서 다음과 같은 이제 결과를 얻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논리적인 사고를 갖다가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문제도 있지만 뭐 상반되는 거, 상충되는 조건을 갖다가 찾아서, 네, 이 케이스를 나눠서 얘는 안 되니까 얘밖에 안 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그냥 이 결론이 참인 거니까 약간 3단 논법처럼 연결 연결해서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우선 그 가나다라는 맞다라고 되어 있고요. A, B, C, B, C, D, E, B 되어 있는데 저는 뭐부터 볼 거냐면 라부터 볼 거예요. 자, E형이면 B형이 참이다 이 뜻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러면은 이제 가조건에서 대우를 써보면 B형이면 A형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 조건에서도 보면 B형이면 C형이다가 맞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 다 조건을 보면 C형이면 모두 D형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형은 D형이 아닌 거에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을 갖다가 조금 지어서 푸는 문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옳은 것은 뭘 고르라고 했는데요. 1번은 A형인 것은 모두 E형이 아니다라고 했는데 E형인 것은 A형이 아니다인데 대우를 쓰면 A형인 것은 E형이 아니다가 맞죠. 그래서 맞고요. 두 번째 거는 E형이면 C형이다인데 네, 맞죠. 그 다음에 A형인 거에는 반드시 C형이 있다. 관계 모르고요. 틀렸고요. 자, D형인 거하고 E하고의 관계도 역시 보면 D형이면, 자, E형이면은 D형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면 D형이면 E형이 아니다죠. 네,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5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문제가 돼 있는데 어떤 P조건, Q조건, R조건 3개가 나와 있죠. 네, 자, P조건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P조건은 이렇게 돼 있어요. A가 B에 들어가고 A가 C에 들어간다. 이렇게 돼 있고요. Q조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Q의 진리집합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릴게요. 자, B하고 C 사이에 A가 있다예요. 근데 이 A가 들어가 있다는 건데 이렇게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거치는 걸 수도 있고 한쪽으로만 거칠 수도 있어요. 두루뭉실하게 좀 써놓을게요. 자, Q 조건입니다. 네. 자, R 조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Q하고 B하고 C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A는 B하고 C 안에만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이제 P 조건을 보면 P 조건이 뭐예요? A는 B에 들어가 있고 C에도 들어가 있으니까 이 R인 거죠. 그래서 이게 실제로 P 조건하고는 이 조건은 같은 조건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기역은 P는 Q이기 위한, 자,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냐 물어봤는데, 이게 결국은 이제 이 조건이면 이 조건이 되느냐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죠? 요 조건이면 여기 BC에 들어가니? 합집합에 들어가. 오케이. 합집합에 들어가면 교집합에 들어가니? 이거는 노케이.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은 맞지만 이쪽은 틀렸죠. 그래서 충분 조건이 맞고요. 그 다음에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냐? 좀 뒤바뀌었으니까 맞겠죠. 네. 그 다음에 왜냐면 이제 P랑 R이랑 같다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디귿 R하고 P는, 자, R하고 P는 자, 필요 충분 조건이 있냐? 네, 같은 상황이니까 맞겠더라라는 겁니다. 네, 되셨죠? 네. 자, 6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요것도 시험 문제 되게 많이 나왔어요. 네. 자, P 조건과 Q 조건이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명제의 역과 대우 중에서 참인 거의 개수라고 했거든요. 잘 생각해 보세요. 대우명제는 본명제랑 참거짓을 같이 가니까 본명제와 역명제의 참거짓을 보는 거랑 같아요. 근데요, 진리집합상을 봤을 때 본명제가 참이려면 P이면 Q이다가 참이려면 이렇게 돼야 되고요. 역명제가 참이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둘 다 참이려면 같은 조건인 거니까 필요 충분 조건이 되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 한쪽에만 포함이 되거나 혹은 뭐 아무 포함 관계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6번 문제는 P 조건을 조금 보면은요, 이렇게 돼 있어요. x제곱 마이너스 4ax 더하기 4a의 제곱이 0이면 x는 8이다. 이면 x는 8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참고로 이게 완전 제곱식이라서 x가 2a라는 근이 나오는데 2a가 만약에 8이면 왔다 갔다 다 되니까 필요 충분 조건 포인트 2를 얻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게 아니라면 포인트 2를 얻지 않습니다. 맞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뭐 8이 이게 지금 2면 필요 충분 조건이고 아니면은 뭐 아예 아무 조건이 아닌 상황이 되겠죠. 자, Q는 절대값 x가 a보다 작으면 이것도 절대값 x가 3보다 작다. 이렇게 바꿔버려도 무방한 거잖아요. 그래서 a가 3이 되면은 쌍방이니까 포인트 2를 얻고요. A가 3이 아니면 어떻게 될까요? 3보다 큰 경우에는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참이고요. 그 다음에 뭐 조건으로 보게 되면 얘는 얘이기 위한으로 보게 되면 필요 조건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요. 결국은 푸는 방법은 같아요. A가 3이면 같게 되고요. 3이 아니고 뭐 3보다 크면 얘가 더 크고 3보다 작으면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A가 3만 아니면 포인트 1이고요. 지금 현재 상황상. 그 다음에 3인 경우에는 포인트 2를 얻겠다. 이 뜻입니다. 근데 뭘 물어보는 거냐면, 자, 이게 0이어야 하죠? 네. 그럼 포인트 2를 얻거나 여기서 포인트를 1을 얻는 방법의 경우의 수라고 했는데, 포인트 2를 얻는 경우에는 뭐 A가 얼마면 된다? 4면 되겠고요. 포인트 1이 얻는 경우에는 A가 3만 아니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합집합이니까 결국은 A가 지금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A가 4이거나 3만 아니면 돼. 의 합집합은 3만 아니면 되죠. 그래서 1부터 10까지의, 1부터 10보다 작은이라고 했으니까 9까지의 합 45에서 3만 제외한 42가 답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문제죠. 네, 실력 정석에 있을 거예요, 아마. 네. 네, 문제가 연습을 갖다가 조금 많이 하려고, 특히 좀 뒤쪽에 있는 문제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아이들 입장에서. 자, 다음 안에 필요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충분 조건 중에서 하나로 쓰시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1번 같은 경우 뭐 빨리빨리 하죠. 네, 쉬운 건 빨리빨리 할게요. x가 1인 거하고 x제곱이 1인 거다. 그러면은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진리집합이나 화살표 교환으로 다 된다라고 했습니다. 얘는 뿔마 1이 원소가 두 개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되는 게 맞고요. 근데 2번은 x가 1인 거랑 x3승이 1인 건데 지금 전체 집합이 실수에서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같은 조건입니다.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3번은 자, xy가 정수인 거랑 둘 다 정수인 거랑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합과 곱이 모두 정수인 거를 물어봤습니다. 그렇죠? 네. 정수면 당연히 정수겠죠? 네. 근데 합과 곱이 정수라고 정수인 건 아니죠. 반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합이 정수가 되고 곱이 뭐 루트 2 빼기 1, 루트 2 플러스 1, 아, 루트 2 빼기 루트 2 빼기 1, 아, 더하기 1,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1 이런 거 들면 합, 곱 모두 정수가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각각의 정수는 아닌 거죠. 네, 그래서 반례를 좀 들어야 되고요. 틀렸다가 아니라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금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번은 뭐라고 돼 있죠? 네.
네, 4번은 x, y가 모두 0보다 크네. 근데 합 0보다 크고 곱 0보다 크다. 네. 4분면으로 보게 되면 1, 4분면하고 몇 4분면이냐면 1, 4분면하고 3, 4분면인데 합이 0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부등식 영역을 배우게 되면은 요거보다 위쪽에 있는 거니까 결국은 1, 4분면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차피 지금 실수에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0보다 크고 0보다 크면 합과 곱이 0보다 큰 게 맞고요. 합과 곱이 0보다 큰 XY가 실수라면 둘 다 양양이 맞죠. 네. 자, 뭐로 보든 간에 4번은 쉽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5번부터 조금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5번부터 볼게요. 자, 5번입니다. 자, XY랑 x 플러스 y 4보다 크다. 요 녀석과 x가 2보다 크고 2고 동시에 y가 2보다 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이고 인 것은 이거인 거 조건입니다. 동시에 만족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우선은 뭐는 문제가 전혀 안 되냐 하면은, 자, 이게 무슨 조건이냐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죠? 네. 근데 x랑 y가 둘 다 2보다 크면 4보다 큰 거는 맞고요. 곱은 4보다 큰 건 맞는데 요게 맞는지가 조금 애매했을 거예요. 근데 요 조건은 x 빼기 1랑 y 빼기 1이 1보다 크다 조건이랑 같기 때문에 2보다 크고 2보다 크면 곱한 게 1보다 크고 1보다 큰 거니까 1보다 크다가 맞습니다. 그래서 요쪽은 맞아요. 네. 요거는 이제 틀렸는데 틀린 거 어떻게 보여주시면 되냐면 안 되는 예를 하나 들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하나는 0.1쯤 되고요. y는 엄청 큰 숫자를 갖다가 드시면 될 것 같아요. 0.1이고 엄청 큰 숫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실제로 어떤 부분이 되죠? 네. 이거를 만족을 해주는 것 중에서 이게 아닌 걸 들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한 x가 1.5? 네, x가 1.5. 네. Y는 뭐 100 이런 걸 갖다가 하게 되면 어쨌든 합도 4보다 크고요. 곱은 뭐 150이라서 네, 훨씬 더 큰 상황이죠. 네, 이런 걸 들게 되면은 요 조건은 만족하지만 둘 다 2보다 큰 건 아니니까 틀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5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본적으로 필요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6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랑 B랑의 교집합하고요. 합집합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A랑 B랑 같기 위한 조건과 무슨 조건이냐 했습니다. 뭐 같으면 당연히 성립하겠죠. 머릿속으로 그려지면서. 근데 이제 교집합이 합집합이 들어간다고 이제 뭐 당연한 조건인 거잖아요. 교집합이 합집합이 들어가는 건 당연한 조건이죠. U란 말이죠. U. 네, 그래서 이거인 거는 틀렸다. 뭐 집합의 포함관계로 봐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필요 조건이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네, 7번하고 8번 한번 가볼게요. 네, 7번. 네, 네, 핑크색이네요. 네. A랑 B랑 C랑의 합집합이 C래요. 네. 근데 A 교 B 교 C는 A 교 B. 자, 이게 무슨 조건이냐 물어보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게 뭐부터 해야 됩니까? A랑 B랑 합친 거 안에 R랑 C랑의 관계를 봐야 되는데 C 안에 <clears throat> A랑 B랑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건 뭐죠? A랑 B랑 교 안에 C가 있으니까 C는 A랑 B를 갖다가 품고 있으면 돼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A랑 B랑이 이렇게 돼 있는데 C라고 하는 녀석은 요 놈을 교집합을 품고 있는 상황이면 돼요. 물론 이제 전체 다 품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이걸 품고 있는 상황이면 이거냐? 틀렸죠. 네. 그렇지만 이렇게 <clears throat> 품고 있는 상황이면은 이 조건이 맞느냐? 맞죠. 네. 되셨죠? 네. 그래서 얘 또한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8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에 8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A랑 B랑 A 교, B 교, C, 가, A 이 조건과 A 합, B 합, C는 B 합, C 이 조건이 무슨 조건이냐 물어보고 있거든요. 네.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좀 보면 되는데 어쨌든 이거 보세요. 예, 흡수 법칙이라 그러죠. B랑 C랑의 교집합과 A를 때렸더니 이거다. 그러면 이거 무슨 말이냐면 B하고 C가 있는데 어떤 조건이죠? 자, BC 안에 A가 있어야 A가 나오죠. 네.
A가 바깥으로 튀어나오면 되나요? 안 되죠. 네, 그러면 B랑 A가 바깥으로 좀 튀어나오게 되면 요 놈이 나오겠죠. 네, 혹은 뭐 요게 나오면 안 되니까. 요 놈은 무슨 조건이죠? B하고 C하고의 합집합 안에 누가 있다? 아, A랑 합집합 안에 A가 요 안에서 이제 놀고 있다. 물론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도 돼요. 그러면 요 상황이면 요게 맞느냐를 갖다가 검산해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A랑 B랑 C랑 합집합이면 된다. 오케이. 자, 이 경우면 이 경우냐? 오케이. 자, 그래서 얘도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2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